구매하게 된 가장 큰 계기는 사실 기존 제가 음악을 듣던 환경이 되게 좀 뭔가 부족했었어요. 그 음질하고 편의성 사이에서 좀 왔다 갔다 하다가 뭔가 이렇게 하나로 합쳤으면 하는 생각이 있었는데 여기가 딱 그 개념에 맞은 거죠. 굉장히 고음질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휴대성이 좋고 그다음에 용량도 많아서 기존의 그 CD를 다 리핑할 수도 있고 해서 그 장소의 다양성하고 음질에 대한 거가 다 충족되는 제품이어서 그렇게 해서 구매하게 됐습니다. 구매해서부터 뜯을 때부터 기대치가 높아져 있잖아요. 꽤 이렇게 신경을 쓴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. 저는 사실 이제 차에다가 진공관 프리앰프를 달아서 그 5V 인입이 되는 덱을 샀어요, 일부러. 그러면 차량에서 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덱에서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번거로운 거예요. 뭐 그렇게까지 또 차에서 또 한계가 있고, 그래서 막 그런 방안을 강구하다는 차에 이게 나왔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sweet spot을 찍은 제품이에요. 많이 듣던 거를 기계만 바꿔서 들어야 그 차이를 알 수 있어서 처음에는 일부러 갖고 있던 것들 많이 들었습니다. 여성 아리아 보컬이 굉장히 잘 뻗더라고요. 그리고 그전에는 잘 몰랐던 저음 부분에서 특히 그 성악곡은 저음이 잘 없거든요. 근데 이제 가끔 콘트라베이스 같은 거 나올 때는 조금 놀랬죠. 그런 소리까지. 이 저음이 되게 어려운 음인데 놀랬고, 그다음에 피아노 소리가 되게 자연스러웠습니다. 뭐 제가 음악 쪽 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런 거 크게 관심 없고 음악 그냥 듣다가 우리 애들이 이제 악기를 연주하고 특히 현악기 같은 거 하게 되면서 제가 스스로에 대해서 그 오디오의 그 차이를 안다는 걸 알게 됐어요. 그러니까 남보다 좀 예민하다는 거, 귀가 더 이렇게 더 섬세하다 그래야 되나, 그런 걸 알게 됐죠. 본의 아니게. 그래서 그러면 좀 더 좋은 걸 들었을 때에 그 더 많은 돈을 투자했을 때 그 흔히 말하는 오디오적 쾌감을 얻는 게 점점 커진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게 그만한 돈을 투자할 가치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때부터 이제 헤드폰이라든가 아니면 플레이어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아졌고요. 집에 이제 오디오질도 그때부터 시작이 좀 됐는데, 그러다가 이제 고품질 음원에 대해서 그런 플라시보 효과 이상의 효과가 있다라는 걸 스스로 한번 이해한 다음부터는 음질에 대한 욕구가 좀 있었죠. 그 와이프가 최근에 차를 샀는데 그 오디오 소리가 마음에 안 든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러냐, 가서 봐주겠다 그래갖고 그 뭐 어떤 여러 가지 일로 차를 산 다음에 일주일 있다가 제가 그 차를 타서 이걸 갖고 가서 연결을 해줬어요. 그랬더니 와이프가, 그러고 나서 제가 이제 뭘 만지는 척을 했죠. 왜냐면 이것 때문에 너무 좋아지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막 이렇게 했더니 와이프가 어우, 소리 확 좋아졌네 하면서 그 뭐를 만진 거야. 그래서 아, 이게 좀 이렇게 세팅을 하면 도와줘 그랬더니 아, 역시 손이 닿으니까 달라졌네 라고 했는데.
저희 팀원 중에 음악을 많이 듣긴 하는데 주로 스마트폰에 번들 이어폰으로 듣던 친구가 있었는데 제가 이 가격을 얘기를 했더니 터무니없어 하더라고요. 이런 장치 MP3 플레이어가 이렇게 비싸냐. 그래서 제가 제 오디오 테크니카 헤드폰하고 그다음에 이걸 같이 해서 샘플로 들어있던 노래를 들려줬는데 한 곡을 채 안 듣더니 가격을 정확하게 물어보더니 아, 이걸 어떻게 와이프를 설득하나 고민을 바로 시작하더라고요. 하고 싶은 건 해야 됩니다. 자기 귀는 소중하니까.